기아타이거즈와 롯데자이언츠가 만원 관중 앞에서 명품 투수전을 펼쳤습니다. 시범경기 둘째 날 기아타이거즈와 롯데자이언츠가 팽팽한 투수전을 펼친 가운데 0대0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기아타이거즈는 4선발로 낙점된 윤영철이, 롯데자이언츠는 1선발이 유력한 반즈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선발의 무게감은 롯데자이언츠 쪽에 기울었지만 경기는 팽팽했습니다. 반즈가 4이닝 3피안타 7삼진으로 완벽한 투구를 펼치며 기아타이거즈의 무서운 타선을 봉쇄했습니다. 특히 사사구 없이 결정구인 슬라이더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면서 삼진을 7개 솎아내는 장면은 일품이었습니다. 기아타이거즈의 윤영철도 결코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윤영철은 3이닝 2피안타 1삼진을 기록하면서 무실점으로 효율적인 투구를 펼쳤습니다. 비록 화려한 삼진쇼는 없었지만 위기 상황마다 침착하게 범타를 유도해 이닝을 마치면서 4선발로 낙점한 이범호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선발 투수가 내려간 뒤에도 양팀은 안정적인 투구를 펼치면서 실점 없이 경기를 마쳤습니다. 롯데자이언츠는 1선발인 반즈가 건재하다는 것을 확인하였고, 기아타이거즈는 4선발이지만 안정적인 투구를 펼친 윤영철에게 기대를 가질 수 있게 된 경기였습니다.